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어? 설마 나야? 아, 나 아니구나. 오케이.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토스야, 힘내! 넌 할 수 있어! 보여줘! Dragoon 컨트롤! 와, 이 구데기 같은 어택땅 실화야? 근데 이기는 것도 실화냐, 이거? 이겼는데? 아, 막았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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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내 무탈로 테란 털게, 일단. 저거부터 털자. 일단 저거부터 턴다. 일단 9시 죽일게요. 형들, 침착하세요. 정신 차리면 이길 수 있습니다. 9시 오버, TT. 오버 도망가자. 정신 차려, 얘들아. 이겨줄게. 아, 우리 투투 형님 어서오세요. 우리 암군이 형님 어서오세요. 아이, 딱, 암패밀리 형님들 딱 오전에 또 모이셨네, 또 이거. 얘들아, 침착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내가 뮤탈로, 뭐야, 뭐야, 뭐야. 아, 씨발. 아, 저 앉았어요, 형님. 내가 저녁에만 오니까 요새. 나는 오전 방송 하고 싶은데, 나도 못하겠어. 시간이 안 맞아서. 그래서 잠을 안 잤어요, 일부러. 오후까지 합니다. 아이, 벌쳐, 진짜. 그만해라, 진짜. 어? <laughs> 토스 형 빡쳤다. 저그 형, 살기만 해. 내가 다 죽일게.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 침착해, 침착해. 7시에 살려줄게요, 일단. 아이, 침착해. 이겼어, 이 자식아. 부들부들 하지 말라고, 형이. 무탈 컨트롤로. 둘 다 해줄게. 저그 형님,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센터에 러커 받고 두더지 마냥 있으세요. 그럼 내가 이길게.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날 도와주는 거야, 그게. 터렛 뭐야, 이거. 아, 탱크 괜히 갔네. 그래도 이긴다. 이긴다, 마인드다, 아직.
반응 좀 느리지, 이방? 런처가 아닌가, 이방? 아닌데, 아시아 다 런처인데, 요새? 반응이 졸라 느리네, 무타도. 일꾼 다 죽였어! 좋아. 누나 침착해, 이길 수 있어. 6시 일꾼 0마리. 아, 야, 너 도망가고 있구나. 야, 기다려봐. 도와줄게, probe. 아, 눈물 겹네. 아, 나 무탈 노업이네. 아, 업을 좀 했어야 되는데. 뭐야, 숨만 쉬고 있어. 이겨줄게. 숨만 쉬고 있어. 내가 다 처리할게, 형들. 진짜야. 야, 메카닉, 뭐야, vessel, 씨발, 뭐야, 이거, 잠시. 어? 야, 저거 뭔데? 와! Vessel 탱크, 씨발, 실화야, 이거? 싸우지 말고, 본진에서 모아. 야, 진짜 싸우지 말아봐, 저거. 아닌가, 싸워야 되나? 아, 먹어야겠다. 내가 신호하면, 그때 go. 오케이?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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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아, 뭐 vessel 탱크가 나와. 말이 되냐, 이게? 히드라, go. Go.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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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그렇지! 와, 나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이거 vessel이랑 탱크가 나와! 골리앗이랑. 아, 순간 어떤 생각했냐면은, 11시가 이영호급 테란이거나 핵이거나 생각했어요. 나 멀티 있는 줄 알았어, 방금. 11시에 가자. 와, 아니, 왜냐면은 테란 첫타가 나오는데 탱크 vessel 골리앗이 나오면은, 저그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지. 아, 우리 깁장 화통님, 예, 어서오세요. 가자, 뭐해. 가자. 고. 몸빵해, 니가. 내가 뒤에서 컨트롤 해줄게. 아, 아니다. 내가 탱크를 잡아줘야겠다. 근데 멀티 먹었네? 일꾼 왜 이렇게 없지? 헐, 11시 사람 새끼 아닌데? 일꾼 왜 이렇게 없냐? 11시 암이구나. <laughs> 아, 방금 전에 그 빨갱상이 욕했는데, 무조건 잘한다고 칭찬해주던데? 고맙다. 아, 가지마! 이 아시아 개새끼들아. 그만해. 나가, 이제. 역시 아시아의 세계는 냉정하다. 자기가 밀릴 때는 욕 존나게 하다가 이기니까 칭찬해주고.